여행이 사람들의 삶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는 그 이야기로 꼬셨었어요. 위스키 하나 허리춤에 딱 차고 가서 굴 바로 따가지고 바다에서 콸콸콸 위스키를 거기 따라가지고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행 커뮤니티 미디어 여행에 미치다를 운영하고 있는 조병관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속가능 미식연구소 아워플래닛을 운영하고 있는 장민영 대표입니다.
대표님께서 해주셨던 이야기들이 굉장히 여행 가고 싶게 만들어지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어디 지역 가서 같이 뭐 그 음식을 이제 찾아서 나서고 그 음식을 오래 했던 식당을 찾아가고 뭐 이런 것들이 여행하고 싶게끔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국내 여행에 대한 매력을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이걸 대입시켜서 좀 뭔가 국내 여행을 가야 되는 어떤 이유? 더 사람들이 국내 여행에 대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지점으로 프로젝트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희는 울릉도로 떠났습니다. 사실 첫 번째로 울릉도를 선택한 이유는 저는 대한민국 대체 불가 지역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막 가면은 깎아지른 듯한 그런 암벽도 있고 되게 이국적이면서도 굉장히 한국적인 정서를 풍기는데, 저희가 거기에 더 빠진 거는 또 식재료로서 엄청 보물섬이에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식재료들도 있고, 근데 그분들은 아직 드시기도 하고 혹은 추억 속에 있지만 끄집어내기 쉬운 그런 맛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울릉도를 가자 이렇게 된 거죠.
이게 뭐예요?
따개비인데 울릉도 말로 하면 따개비인데 배말.
싹가 쪽에. 배말?
예.
싹가 쪽에. 우와.
요걸 가지고 이제 따개비 칼국수.
자, 찍었어.
미양 만들었는데.
우와.
그 울릉도는 밖에서 보면 이렇게 깎아지르듯이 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바닷속에 들어가도 그 지형이 그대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깊은 바다예요. 그래서 엄청 거칠고, 대황이라는 좀 특별한 해조류가 굉장히 많이 자라고 있는데 먹으면은 미네랄 맛이 훅 해요. 진짜 거칠거든요, 맛이. 그래서 저는 그게 울릉도의 매력인 것 같아요. 울릉도 바다 맛의 매력인 것 같아요. 되게 와일드하고 거칠고 미네랄도 강하고 이런 남성적인 맛이 좀 <laughs> 많거든요, 말하자면.
요거 요대로 먹으면은 너무 억세기는 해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옛날에 이거 푹 끓여가지고도 먹.
그리고 재밌는 거는 오징어 내장탕이라고 나오기도 하고 또 누런창이라고 이야기도 하는데 이 두 가지는 다른 거긴 해요. 근데 둘 다 오징어 내장이에요.
음.
그게 일제시대 때 수탈이 너무 심하니까 사실 오징어 살은 이분들이 드실 수가 없었고, 그러면 그거를 말려야 되니까 내장을 다 긁어내가지고 그 살만 딱 말리잖아요. 그걸 일본 사람들이 다 가져가고, 그러면 이분들 너무 먹을 거 없으니까 오징어 흰창이랑 내장, 누런창으로 음식들을 만들어 먹었어요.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 남아있어서. 근데 그게 또 감칠맛 덩어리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게 제로 웨이스트 끝판왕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하나 버리지 않고 그걸 발효해 먹고 탕으로 끓여 먹고 이랬던 그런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것들 좀 다양하게 찾아 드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보통 저희가 여행을 가더라도 뭐 해외든 국내든 여기 지역에서 유명한 그 음식들 많이 먹잖아요. 꼭 찾아가잖아요. 근데 사실 이 스토리를 모르고 왔으니 먹자라는 마인드로 하다, 하는데 이걸 이 내용을 알고 먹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고 더 여행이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울릉도엔 되게 특별한 나물들이 많고, 네, 되게 다양하게 아직도 좀 보존되어 있는 게, 울릉도는 굉장히 멀리 떨어진 외딴 섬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지랑 섞일 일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그만의 독특한 자생식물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여러분
가 되나요?
이거 이제 내가 이제 이거 하게 됐는 거는 동네가 날이 날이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또 어릴 때부터 먹고 또 젊을 때도 먹고 했던 거라가 그 티비에 보면 그곳에 가면 맛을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가 있더라고.
예.
아, 우리도 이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어 그래가지고 많지 심었어.
어.
나리분지에서 쫙 퍼져가지고 섬말나리거든요. 근데 지금은 나리분지에서 그걸 찾아볼 수 없어요. 이름에 나리분지라는 지명이 들어갈 정도로 완전 지천에 있었던 건데 이게 점점 사라지고 사람들이 먹을 게 많아지니까 굳이 섬말나리 뭐 이러면서 또 사라지고, 근데 그러면서 이 다양한 생태계가 무너지기 시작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어가지고, 사람들 먹고 살만해졌지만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아는 나물만 먹잖아요. 다양성이 다 사라진 거죠. 되게 재밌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데 몰라서 못 먹고 안 먹다 보니까 안 키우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찾기 시작하면 또 돈이 되니까 나리분지가 정말 섬말나리로 옛날처럼 쫙 퍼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어머니는 그걸 잃고 싶지 않아서 틈이 날 때마다, 땅이 생길 때마다 이렇게 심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어떻게 보면 이 프로젝트의 목적과 좀 부합하는 것 같은데, 사실 저희는 이제 숨은 매력을 찾고 좀 더 우리가 더 나은 경험을 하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를 준비했지만, 그만큼 저희가 이거에 대해 주목할수록 반대로 사라져가는 것들에 어느 정도 기여를 할 수 있고 또 그 관광지만의 특색 있는 자원이 또 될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그게 순환되는 형태가 될 것 같아요.
흑돼지 이야기에 앞서가지고 저희는 지속가능한 미식을 이야기할 때 개인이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실천 방법을 채식의 횟수를 늘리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근데 그럼 육식을 먹을 때 뭘 먹을 것이냐? 지속가능한 축산법으로 키운, 한마디로 건강하게 잘 키운 그런 고기를 먹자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환경이 아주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돼지꼬리라고 돼지풀이라고 합니다. 선바디.
음.
예, 울릉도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주면 돼지 살밥이라 하죠. 그걸 주게 되니까 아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운동을 또 잘해서 환경에 이 온도가 차이가 안 가니까 어떤 물 좋지요. 그러니까 돼지 맛이 제주도 분들도 여기 와서 한번 먹어보니까 상당히 어가스럽게 자랑을 하더라고요. 이 따보이라고.
이번에 이 울릉도 흑돼지도 저희 먹은 것까지 하고 이제 그만 키우시겠다 하셨어요. 근데 이게 조금 더 빨리 알려지고 저희가 이런 프로젝트를 앞당겼더라면 저는 이 흑돼지 살릴 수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생명이란 것은 그만큼 내 것을 만들려고 하면 힘이 들어요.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년에 내가 갖고 와가 내 것이다. 예. 명의를 우리 것을 저 가져가 당장 강원도 거다 하기가 어렵잖아요. 세월이 흘러가다 보면 그것이 이제 이 기온 차이에 그게 적용이 돼서 우리 것이라고 해야 됩니다. 식물도 예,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이게 뭐 사실 동, 동물, 식물 다 떠나서 지역 고유 세계의 어떤 지역의 전통적인 문화나 뭐 식문화라든지 이런 것들, 뭐 사실 모든 산업이 다 그럴 수 있지만 사람들이 많이 알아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는 열심히 그걸 많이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뭔가를 무조건 막 지키자 이런 관점보다는 사람들이 선택하게끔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취향이 닿는 곳이 더 어떻게 보면 성장하고.
여행에서 먹는 음식을 통해서 그 지역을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옛날부터 먹던 음식을 통해서 과거로의 여행을 할 수도 있고 거기에 들어있는 역사 문화적인 배경들이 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맛이나 그런 환경에 따라서 공간적으로 펼쳐지는 여행을 또 경험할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 삶이 녹아있기도 해요, 그 음식에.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음식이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올리려고 열심히 찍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 안에 무슨 이야기가 있는지 한 번 더 바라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지역을 좀 더 확장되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아, 울릉도의 지형이 이래서 이런 맛이 있구나. 그리고 해녀분들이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혹은 과거에는 어떠어떠해서 이렇게 먹었다더라. 그렇게 되면 뭐 시공간적으로 펼칠 이야기들이 훨씬 많아지니까 이 음식이 더 특별해지고 더 맛있어지는 그런 매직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깊이 바라보고 재밌는 걸 더 많이 찾아보고 맛있는 걸 더 찾아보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